원하는 직업을 얻는 방법. 누구나 자기에게 맞는 직업을 가지고 싶어한다. 좀 더 확실하게 원하는 직업을 얻을 확률을 높이고자 한다면 다음의 7가지 항목을 자신에게 적용하기 바란다. 첫째, 당신이 바라는 일을 확실히 정한다. 돈만 생기면 어떤 일도 좋다는 사람에게는 결코 돈이 되는 일이 주어지지 않는다. 혹시 희망하는 일이 없으면 스스로 창업하면 된다. 둘째, 취직하고 싶은 회사를 정한다. 셋째, 희망하는 회사의 경영 방침과 사장의 인격, 승진 기회 등을 면밀히 조사한다. 넷째, 당신의 재능과 성격을 분석하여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명확히 한다. 그리고 당신의 의욕과 재능과 노력을 어떻게 조화할 수 있을지 계획을 세운다. 다섯째, 여기까지 오면 지위나 승진에 대한 것은 잊어버린다. 당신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그것만 생각한다. 여섯째, 마음속에 당신을 알릴 수 있는 방법이 떠오르면 그 방법을 상세하고 알기쉽게 문장화한다. 그리고 완전한 당신의 자기소개서를 만든다. 일곱째, 자기소개서를 목표하는 회사의 담당자에게 제출하고 그 다음은 그 사람에게 맡긴다. 어느 회사에서나 자기 회사의 이익을 가져다 주는 인재를 찾고 있으므로 당신의 자기소개서를 반드시 진지하게 검토할 것이다. 사다리를 오를 때 남보다 먼저 올라가고 싶은 사람에게는 반드시 신중하고 과감한 계획이 필요하다. 성공하는 사람은 성공하기 위한 행동을 한다. 마찬가지로 실패하는 사람은 실패할 만한 행동을 한다. 어떤 결과든 반드시 그 원인이 있게 마련이다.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